햇살이 길을 열어 우리의 하루가 시작됐어. 엄마, 아빠, 할머니 그리고 우준이, 소중한 이름들로 가득한 오늘. 도란도란 찬 이야기, 창밖엔 파란 바다가 반겨주고 우준이 신나서 두 눈 반짝, 할머니 웃음소리에 마음이 따뜻해져. 노래가 따라 걸으며 서로의 손을 꼭 잡았지. 사진보다 예쁜 우리 모습, 그는 하늘은 정말 맑았어.
어, 잠깐 여기 나 못 잡아, 못 잡아.
우리 함께여서 참 좋았던 대진항의 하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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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파도 소리보다 크게 웃던 우준이의 목소리, 작은 영상 속에 담긴 건
어, 여보, 고래야. 꼬리.
여기 고래 모양이다.
바다보다 깊은 우리 사랑. 시간이 흘러도 꺼내볼 거야 그날의 따뜻한 기억.
어, 됐어. 우준아.
시장 골목 따라 걷던 우연히 마주한 수산시장, 싱싱한
한번 어디 갔어?
<laughs>
고기 수조 앞에서 우준이는 손가락으로 말을 걸었어. 아빠는 영상을 남기고 사진을 찍었지.
우준아, 어때?
할머니는 그 옆에서 어, 너무 멋있다.
우와, 되게 이뻐.
밑에 물고기 있나 봐봐, 우준아. 바라보셨어.
안녕하세요, 홍천당입니다. 오늘 가족들이랑 잠시 고성에 놀러 왔는데요. 아, 바다가 되게 이뻐요. 날씨도 너무 좋고. 네, 이렇게 아들이랑 했고 아내랑 엄마랑 했고 놀러 왔습니다. 이쪽에 다 계시고요. 네, 항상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A B E F G H I J.
우준아! 올라갈 거야? 천천히. 우준아, 이거 봐봐.
엄마?
우준아, 봐봐.
엄마 나 차에 들고 있고 있어.
오,
아파.
음, 사랑해.
너무 징그러워, 어지러워.
음, 어지러워.
빠이빠이.
<laughs> 여기는 이제 수족관이에요. 어, 이렇게 물고기들이 있는데, 어, 보이시죠? 위에. 네. 엄청 많이 있어요. 네, 애들이랑 데리고 놀러 오기 되게 좋거든요. 어, 한번 가족들이랑 오시고요. 어, 저희 홍천당 가족 브이로그, 어, 함께 이렇게 조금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